여러분, 저는 지금 엄마 집에 와서 동네 산책 중이에요. 하늘 되게 되게 맑죠? 오늘 삼십 도까지 올라간다 그랬는데 지금 여섯 시 이십 분? 삼십 분 조금 못 된 시간인데 지금 삼십 도는 되지 않아요. 이십칠 도, 이십오 도? 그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생활을 하고 자라온 저의 고향입니다. 이렇게 마을에서 한 오 분 정도 걸어 나오면 이렇게 마을에 뚝길이 있고 농사 짓고 먹고 살 수 있게 부유한 하천, 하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. 항상 오면 여기 하천 뚝길을 산책을 한답니다. 지금 이제 한, 한 시간 정도 있으면 해가 넘어갈 때쯤 노을이 되게 예뻐요. 그래서 항상 이 시간에 산책을 나옵니다. 근데 지금 여기 양쪽으로 보이시죠? 풀들이 제 키보다 더 커요. 완전 <laughs> 어디 열대 밀림 같은 느낌? 근데 지금 오늘은 바람이 그래도 살랑살랑 불어줘서 이렇게 많이 더운지 모르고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너무 배가 불러서 저녁을 먹을 수가 없어서 산책한 후에 맛있는 저녁을 먹고 이제 본가에서 제 집으로 가려고 열심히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면, 어, 몇 살이나 됐을까요? 얘가 몇 살부터 있었을까요? 한 이십 년 됐을라나? 십오 년? 아무튼 큰 고목이 하나 있어요. 나무 이름은 모릅니다. 저희 시골 동네는 뭔가 이렇게 수익을 창출할 만한 그런 건 없어요. 그냥 평야예요, 평야. 그래서 거의 자급자족해서 먹고 사는 정도이고 농과 밭들밖에 없는 그런 아주 조용한 시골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여기서 제가 사는 도시까지는 예전에는 한 1시간 반이었는데 지금은 도로가 되게 많이 좋아져서 사십 분 정도면 갈 수 있습니다.
뚝길을 한 바퀴 뺑 돌아서 엄마 집까지 가는 게 빨리 걸으면 한 삼십 분? 이렇게 하천, 하천을 끼고 마을 앞쪽으로 이렇게 다, 다 온통 논이에요. 이제 모내기가 막바지라서 다 모내기를 했죠? 안 한 논들이 한두 군데 정도 보이고, 여기 앞에 물처럼 보이는 이 두 곳, 이 두 곳은 아직 모내기를 하지 않은 곳입니다. 이 두 곳과 저기 보이죠? 바다같이 보이는 거? 거기도 지금 모내기를 아직 하지 않은 상태예요. 아마 이번 주, 지금 오늘 일요일 지나면 다음 주면 모내기가 아마 거의 다 마무리 될 것 같아요. 항상 여기 뚝길을 걸으면서 저기 해 넘어가는 노을 보거든요. 되게 되게 예뻐요. 오늘도 아마 노을이 예쁘게 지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. 음, 시원하고 공기가 너무 좋아요. 이것 때문에 시골을 자주 오게 되는 것 같아요. 정말 키 크죠? <laughs> 제가 카메라에 이렇게 올렸어요. 이렇게 내리면 얘가 봐봐요. 여기가 지금 땅이고 쭉 올리면 하늘. 이렇게 키가 커. 제 키가 지금 한 이 미터, 못해도 이 미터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저는 이 뚝길을 열심히 걷다 뛰다, 뛰는 거? 뛴다라기보다 가벼운 경보? 빠른 걸음? 재촉걸음? 이렇게 해서 집을 가면 아마 저녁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벌써 주말이 다 지나가고 있어요. 내일이면 또 출근을 하셔야 되죠? 그리고 한 주의 시작이니까 오늘 남은 주말 시간 잘 보내시고 저녁도 맛있게 드시고 잘 마무리 하시길 바랄게요. 저는 이 열대 밀림 같은 뚝방길을 열심히 걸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멈추지 않고 오 분 동안 <laughs> 영상을 찍어 보았어요. 다음에는 더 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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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여러분, 또 만나요. 안녕.